꿩 먹고 알 먹고. 숲속의 사냥꾼이 꿩을 잡았습니다. 그런데 꿩을 잡고 보니 그 꿩이 알을 품고 있었네요. 덕분에 사냥꾼은 맛있는 꿩고기는 물론 귀한 알까지 얻게 되었습니다. 꿩을 잡는다는 것은 하나의 목표를 이루는 것이고 알을 얻는다는 것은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이득을 얻는 것이죠. 이처럼 한 가지 일을 하여 두 가지 이상의 큰 이득을 얻게 될 때 우리는 꿩 먹고 알 먹고라고 말합니다. 일석이조와 같은 의미이며 투자한 노력이나 시간보다 훨씬 더 큰 결과를 얻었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. 이 속담은 하나의 목표에 집중하되 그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점들을 잘 파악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. 단순히 운이 좋아서 얻는 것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과 행동으로 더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. 비슷한 의미의 영어 속담으로는 kill two birds with one stone 이 있습니다. 하나의 돌로 두 마리의 새를 잡는다는 뜻으로 한 번의 노력으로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해결하는 것을 비유합니다.